집안의 분위기와 에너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침대의 위치와 배치입니다. 특히 잠을 잘 때 머리가 향하는 방향은 우리의 건강과 재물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공간의 효율성만을 고려해 침대를 배치하지만 사실 침대 방향이 우리 삶의 여러 측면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침대 방향을 바꾸는 작은 변화가 금전운을 끌어올리고 건강운을 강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중요성은 더욱 커집니다. 이번 글에서는 침대 방향이 어떻게 금전운과 건강운을 좌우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전운. 금전운을 강화하려면 동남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동남쪽은 풍수지리에서 재물운과 번영을 상징하는데 이는 특히 새로운 기회를 잡고자 할 때 효과적입니다. 이 방향은 창업을 계획하거나 투자 기회를 모색하는 사람들에게 유리하며 지속적인 재정적 안정과 발전을 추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동남쪽은 인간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사업이나 직장에서 좋은 인맥을 형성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재산의 축적과 관련된 모든 활동에서 동남쪽은 좋은 운을 끌어올 수 있는 중요한 방향으로 간주됩니다. 동남쪽 방향은 또한 풍수에서 가정의 번영과 조화를 상징하기 때문에 가족의 재정적인 안정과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동남쪽으로 머리를 두는 것이 어려운 경우 이 방향에 관련된 물건이나 그림을 배치하여 기운을 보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청색이나 녹색 같은 자연의 색상을 활용하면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서쪽 방향 역시 금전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유리한 방향입니다. 서쪽은 낭만적이고 예술적인 기운을 주지만 동시에 경제적 안정과 평온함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방향은 금전적 안정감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하며 특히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서쪽 방향은 감정적 안정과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불안한 시기에도 차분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쪽은 자연의 순환과도 연결되어 있어 재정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서쪽 방향은 집안의 금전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는 역할을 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특히 서쪽 방향에 금속으로 된 물건을 배치하면 금전운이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다만 서쪽 방향에 너무 많은 물건을 두는 것은 오히려 금전운을 억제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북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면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이는 전반적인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북쪽은 음의 기운이 강한 방향으로 신체를 차분하게 하고 안정감을 줍니다.
이 방향으로 머리를 두면 특히 스트레스와 불안감이 줄어들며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북쪽은 또한 심리적인 안정감을 높여주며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과도한 열이나 에너지로 인해 수면 장애를 겪는 사람들에게는 북쪽 방향이 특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북쪽 방향은 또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에게 적합한 방향입니다. 이 방향은 기운이 자연스럽게 차분해지도록 도와주어 심신을 안정시키고 이로 인해 숙면을 취하는 데 유리합니다. 북쪽으로 머리를 두는 것이 어려운 경우 대신 이 방향에 관련된 차분한 색상이나 자연적인 요소를 배치하여 긍정적인 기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동쪽 방향은 아침 햇살을 가장 먼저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생명력과 활력을 상징합니다. 동쪽은 새로운 시작과 성장을 의미하며 이 방향으로 머리를 두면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차게 됩니다. 특히 아침 햇빛이 숙면 후 자연스럽게 몸을 깨워주기 때문에 건강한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방향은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에게 추천되며 성장과 발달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동쪽 방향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활력과 에너지를 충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동쪽으로 머리를 두면 정신적인 명료함을 얻을 수 있어 학습이나 업무 성과를 높이는 데도 유리합니다. 이 방향은 또한 아침마다 자연의 에너지를 직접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신체의 리듬을 자연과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면 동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는 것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지금부터는 침대 구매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안의 에너지를 새롭게 바꾸고 싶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꼭 해보세요. 이. 침대 크기와 형태. 침대의 크기를 선택할 때는 침실의 공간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큰 침대는 방의 에너지를 압도하여 기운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작은 침대는 보호의 느낌을 줄 수 없어 안정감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침대 머리판이 없는 침대는 보호받지 못하는 느낌을 주어 불안감을 조성할 수 있으므로 머리판이 있는 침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머리판은 안정감을 제공하고 특히 목재로 된 머리판은 자연의 기운을 받아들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침대의 형태 역시 중요한데 각진 모서리가 날카롭게 느껴지는 디자인은 기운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곡선 형태의 부드러운 디자인이 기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침실의 평화로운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침대의 높이도 고려해야 하는데 너무 낮은 침대는 기운이 순환하기 어렵고 너무 높은 침대는 기운이 머리 위로 지나쳐서 안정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침대의 크기는 개인의 체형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너무 작거나 불편한 침대는 수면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침대는 방의 중심에 자리 잡아야 하며 양쪽에 균형 있게 배치된 협탁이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이. 침대 소재. 침대 프레임의 소재는 침실의 에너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나무로 만든 침대 프레임은 자연의 기운을 담고 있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나무는 기운을 순환시키고 특히 숙면에 도움이 되는 따뜻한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반면에 금속 프레임은 차갑고 딱딱한 느낌을 줄 수 있어 이로 인해 기운이 차단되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속 침대를 사용할 경우 따뜻한 색상의 침구를 사용하거나 부드러운 텍스처의 커튼을 배치하여 부정적인 기운을 상쇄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매트리스 역시 중요한데 천연 소재로 만든 매트리스가 몸과 기운의 조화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합성 소재나 화학 물질이 포함된 매트리스는 기운을 혼탁하게 만들 수 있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매트리스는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부드럽지 않은 적절한 지지력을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 프레임과 매트리스의 조화는 수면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자연스럽고 건강한 소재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삼. 침대의 위치와 배치. 침대의 위치는 풍수지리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방의 에너지 흐름을 결정합니다. 침대를 방문과 창문을 직접 마주보지 않도록 배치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러한 배치는 방의 기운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외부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침실로 들어오는 것을 방지합니다. 특히 침대 머리를 방의 벽에 기대어 두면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방의 중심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배치하면 기운의 흐름이 원활해집니다. 침대는 문을 등지고 배치하는 것이 좋으며 가능한 한 사각지대에 위치하지 않도록 합니다. 침대의 머리가 북쪽을 향하는 경우 음의 기운을 받아들여 차분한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남쪽을 향하면 양의 기운이 활발하게 작용하여 활력을 느낄 수 있지만 과도한 에너지로 인해 수면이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침대를 창문 바로 앞에 두는 것은 피해야 하며 만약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두꺼운 커튼을 사용해 기운을 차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침대와 방 안의 다른 가구들 사이에 충분한 공간을 두어 기운이 순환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 침대 아래 공간. 침대 아래 공간은 풍수지리에서 기운이 흐르는 중요한 통로로 여겨집니다. 이 공간이 막히거나 잡동사니로 가득 차 있으면 기운이 정체되어 수면의 질이 저하되고 건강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침대 아래는 최대한 비워두고 불가피하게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경우 깔끔하게 정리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납 공간이 필요한 경우 침대 아래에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두는 것은 피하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기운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건강과 관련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침대 아래에 먼지가 쌓이는 것도 기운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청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침대 아래에 거울이나 유리 같은 반사물질을 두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이런 물건들은 기운을 반사하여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침대 아래에는 되도록 단순한 물건만 두는 것이 좋습니다. 수납 공간을 반드시 활용해야 한다면 침대 아래에 보관된 물건이 당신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는지, 즉 부정적인 기운을 유발하지 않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침실의 조명과 소품. 침실의 조명은 풍수지리에서 에너지를 조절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침대 위에 직접적인 조명이 설치되면 무의식적으로 압박감을 느끼게 되어 수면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천장형 조명보다는 부드러운 조명을 사용하거나 침대 옆에 램프를 배치하여 은은한 빛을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침실에 너무 밝은 조명은 기운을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숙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조명의 밝기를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침실의 소품으로는 생화를 두는 것이 좋은데 이는 자연의 기운을 받아들이고 침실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킵니다. 반면에 조화나 인공적인 소품은 부정적인 기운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침대 가까이에 거울을 두는 것은 피해야 하며 거울이 침대를 향하지 않도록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울은 기운을 반사하여 수면 중에 에너지를 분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침실에는 최소한의 거울을 배치하거나 밤에는 덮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침실의 소품은 개인의 취향과 기운에 맞게 선택해야 하며 지나치게 화려하거나 복잡한 디자인의 소품은 기운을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조화롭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조성하는 소품을 선택하는 것이 풍수적으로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침대 구매와 배치 시 이 모든 요소를 고려하면 풍수지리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고 건강운과 금전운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바라는 일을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